반갑습니다. 해남행복농원 행복가꾸입니다. 작년에 삽목을 한 15만 주 정도 했던 삽목장입니다. 근데 결과가 지금 참담해서 한동안 실망감 가운데 이곳에 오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동영상에도 이제 올리지 않은 이유는, 물론 저도 좀 기분이 안 좋고 많이 다운되어 있지만은 이웃이나 가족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마음이 좋지 않을 것 같아서 동영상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그 삽목장을 오픈한 이유는 저의 실수를 이제 교훈 삼아서 나무를 키우시는 모든 분들, 삽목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게끔 저의 경험과 실수들을 알려드리고자 오늘 동영상을 켰습니다. 한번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에메랄드 그린이 있던 자리입니다. 일부 살은 애들은 포트 옮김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전체 갈변이 쭉 된 상태입니다. 레드로빈 홍가시도 발근이 되질 않았습니다. 여기 골든 스마라그, 그 다음에 미르잼, 리틀 자이언트 이런 애들도 지금 삽목률이 현저하게 저조합니다. 여기도 파스타기아타, 그 다음에 저쪽에 문그로도 거의 전멸입니다. 일부 있는 아이들은 지금 포트 이식 작업을 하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블루아이스가 있던 자리입니다. 블루아이스도 전체적으로 삽목이 실패하여 열심히 지금 삽목 상자를 치우고 있습니다. 6.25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레드 홍가시를 올해 전체적으로 묘목에서 안정화를 시키기 위해서 삽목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전체 발근율은 한 20%에서 30% 정도 밖에 되지 않습니다. 안에 보면은 지금 푸른빛이 산 아이들이고 갈변된 아이들이 지금 거의 다 죽은 애들입니다. 저렇게. 자, 블루아이스, 골든 스마라그, 여기도 블루아이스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블루 에로입니다. 블루 에로들도 지금 다 거의 전멸됐습니다. 15만 개 정도 중에서 전체 삽목 성공률은 한 20%도 지금 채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일어난 이유는 지금부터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이유는 삽목을 위해서 쓰이는 물인 것 같습니다. 물을 목물을 쓰고 있습니다. 물이 그 새우가 살 정도로 상당히 좋은 물이었었는데 이제 어느 순간 물에서 냄새가 났습니다. 그 오염원으로 인해서 이제 여기에 곰팡이가 피고 세균들이 감염이 되어서 죽었던 것이 제일 큰 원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삽목장에 물을 줄 때는 호수에 있는 것까지 물을 쫙 빼야 됩니다. 왜냐하면 호수 안에 물들이 유화가 돼서 그게 이제 물을 줄 경우에 이제 곰팡이라든지 그런 세균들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물은 깨끗한 물을 써야 되겠다. 그게 첫 번째 원인입니다. 두 번째는 여기 기존 쓰던 살균제를 쓰다가 곰팡이가 좀 많이 발생이 되어서 센 살균제를 조금 도포했던 것이 두 번째 원인인 것 같습니다. 일단 약은 기존 쓰던 거 그대로 경험대로 농약사도 좀 믿으면 안 되겠고 개인적으로 쓰던 내용을 그대로 쓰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험이 많은 분들한테 여쭤보고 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조금 일탈 행위를 했기 때문에 묘목들이 죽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삽목을 조금 일찍 시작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9월 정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9월부터 시작한 이유가 이제 노지 분을 떠서 화분을 옮기면서 가지치기를 하고 나온 삽수들을 삽목을 했었습니다. 삽수가 이제 경화가 되지 않고 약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곰팡이가 발생되고 그 곰팡이가 다른 쪽으로 이제 전염이 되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고사율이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 일단 요 세 가지 이유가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첫째는 물, 깨끗한 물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기존 쓰던 그 농약 범위 내에서 살균제라든지 살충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벗어나지 말고 혹시 쓸 경우에는 전문가에게 이제 물어볼 수 있도록, 농약반도 여기에 대한 특이성은 잘 모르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물어봐라 하는 내용이 두 번째 내용입니다. 세 번째는 삽목은 좀 잎이 충분히 경화된 다음에 삽목을 해라. 다행인 것은 이제 삽목을 시기와 장소를 좀 나누어서 했습니다. 여기 이제 1차 삽목을 하고 2차는 저기 본동 비닐하우스에 한 25,000개 정도 삽목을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발근율이 저조하자 밑에는 이제 환경 자체가 여기하고 확연히 다르게 좋기 때문에 삽목 성공률이 한 90% 정도 되어서 일단은 전체적인 올해 묘목 식재는 어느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반면에 올해 좀 재고를 확보하고자 했던 일부 아이들은 좀 내년으로 좀 미뤄서 올해 삽목을 좀 많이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올해 그 실수를 교훈으로 삼아 저도 이제 열심히 한번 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이나 나무를 키우시는 분들 제 동영상을 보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동영상을 올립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남행복농원 행복가꾸기였습니다.